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식시세 채널입니다. 칠월 이십일일 주식시장에서 가장 눈길을 끈 세경하이테크 소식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게요. 코스닥 시장에서 세경하이테크는 전일 대비 이십구 점 구이 퍼센트 급등 팔천오백십 원에 마감했습니다. 세경하이테크는 디스플레이 보호필름과 광학필름 분야의 강자로 삼성 디스플레이, 엘지 디스플레이 등과 거래하며 폴더블폰 소재 부품 공급도 확대 중입니다. 특히 삼성전자의 차세대 폴더블폰 출시가 임박하면서 관련 수혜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더해 최근에는 이에스지 경영 강화, 중국 시장 확대 등 글로벌 대응 전략도 주목받고 있죠. 최근 차세대 오엘이디용 소재 개발 프로젝트에 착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향후 대형 고객사와의 공급 계약 확대로 이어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신호로 분석됩니다. 또한 한국경제는 세경하이테크가 친환경 인증을 획득하고 유럽 시장 진출을 본격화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런 이에스지 요소는 해외 기관 투자자 유입에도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죠. 재무적으로도 탄탄합니다. 피이알 십 점 사팔 배, 피비알 약 영 점 구칠 배로 동종업계 대비 저평가 구간이라는 평가가 많고 최근 분기 실적도 성장세를 보이고 있죠. 단기 급등에 따른 변동성, 특정 거래처에 대한 의존도는 항상 염두에 두시고 공식 자료와 전문가 의견, 최신 시세를 꼭 참고하세요. 오늘의 주식시세 채널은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